생활 한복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되게 트렌디하면서 너무 예같거든요 너무 사랑스럽죠. 아, 아, 짠제 캐릭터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원하는 한복 스타일로 캐릭터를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세요. 이게 한복이에요? 아니 진짜 일상복 같지 않아요? 너무 예쁘죠. 한복이 이렇게 예뻐. 쁘다 <목> 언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빨리 한번 입어보고 싶은데요 입어봤을 때 생각보다 더 예뻤고 뭔가 일상복으로 입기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서 보니까 너무 이쁘고 어떤 스타일을 입어야 될지 몰랐는데 직접 뭔가 만들어 보면서 아, 내가 이런 옷이 좀잘 어울리겠구나라는 생각을 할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 캐릭터가 이렇게 누르는 게 재미도 있고 실제 옷이랑 똑같으니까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생활한복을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나만의 한복 스타일을 만들어보세요. 우리 다 같이 한번더 한복 같이 입어볼까요?